와, 와,
내가 먼저 가면 돼.
오, 차.
내가 먼저 가면 돼. 해줘.
야, 타!
진짜 사람.
이야.
여기 양카 하나 있는데요? 아, 쇼바 나온 거, <laughs> 쇼바 나온 거구나.
아, 저거 쇼바 나간 거예요. 여기가 기숙사거든요?
아, 여자 기숙사.
아, 남녀 다 있는데 야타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아니,
아, 해줘.
내줘. 야, 타!
진짜 사람이 나 돌아보면.
아, 커플이라 안 돼.
아, 커플이 안 돼.
커플들이 먹이면 돼요.
와. 와.
아, 근데 지금 열 안 받아서 조용하다.
진짜요?
봐봐요. 조용하잖아요. 열 안 받아서.
아니, 진짜 열 안 받아도 시끄럽지 않아요?
아니요. 사람 없네.
와.
어때, 뭐 일상주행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와, 근데 와, 지금 이게 소리가.
조용한데요? 사람 없네.
와.
어때, 뭐 일상주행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와, 근데 와, 지금 이게 소리가. <clears throat> 라이트 어떻게 켜요, 이거?
머리가 얼굴
와.
뒤에 라이트 거기 있지 않나?
아.
나오면 안 되는데?
아니, 얼굴 안 나오게.
거기 버튼 있어요, 위에.
여러분, 얼굴 잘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아니, 뒷자리 <laughs> 이렇게 꽉.
뒷자리에요, C64. 키 183이 이 정도 타면 이렇게 돼요.
와, 183. 와.
머리가 꺾여요.
맛보기.
와.
아, 젖어서.
와. 이야. 아니, 이게 완전, 아니, 가속력이.
안전운전이에요, 저. 에?
와.
아, 안전운전, 안전운전.
와. 와.
아, 적재가 안 되네, 이거.
와.
4번 한번 올려.
아, 씨, 소리.
4, 5번 올리면 죽을 수도 있어.
12시 핸들망 되게 멋있으, <laughs> 잘.
아, 근데 영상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는 가소롭죠, 이거는.
아이, 자꾸.
아, C43이라고 올려도 돼요, 그냥.
아.
C43S.
C200이라고 올려도 돼요.
어.
네.
와, 아니, 안 밟으시는데 진짜 빠르네요.
네, 제 지하철 한번 돌려드려요.
아니, 아, 이야.
안 밟죠. 차는 밟으면 안 돼요. 안전운전.
와,
항상 안전운전 해야 돼요.
소리 봐.
마음 같아서 돌리고 싶은데
네, 와.
근데 안전운전 중요해요.
이야.
4명 꽉 차니까 안 나가네, 이거.
와. 아니.
약간 근데 M4 느낌인데?
와, 그때도 4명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와, 소리.
내가 먼저 가면 돼.
오, 차와.
나 먼저 봐. 어때요? 어때요?
아. 와, 진짜. 오, 차와.
나 먼저 봐. 어때요? 어때요?
와, 진짜.
저기 부대 있거든요, 부대.
네. 오.
부대 지금 잘 시간이잖아.
어.
깨워야 돼.
와, 깨워야 돼요? 오.
부대 어디 있나?
와. 와.
아, 부대 여기다.
와, 야. 와.
별거 없죠?
아, 방금 뭐지?
잼민이들인데?
멋있다고 했지 않아요? 와, 진짜.
그러니까 멋있다고 하는 거 어떡하지? 카마로 같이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와, 근데 멋있다고 하는 게 진짜 확실히.
에이, 이거 타면 처음 들어요?
아,
집 앞이 학교라 맨날 학교 지나가는데 출퇴근인데 아무도 멋있다고 안 하던데.
와, 내 손 한 번. 이야.
이야, 또 박수까지?
아, 진짜. 이거에서 이미 끝났지만, 아, 그 소리가 진짜 빠따감이랑.
아, 근데 이거 너무 양카 같아요. AMG 써있는 거.
에이. 와.
차는 무조건 레드 존이에요. 어때요?
와. 와. 와.
아, 씨, 다리.
와. 와, 진짜.
아, 이럴만데.
<laughs> 잠깐만요. 와.
더 해야 돼, 차가.
차는 무조건 레드 존이에요. 어때요?
아니, 와, 열기도.
4, 5분 올려, 그냥.
아, 잠깐만, 그 지금은 레이스 아닌가요?
아, 4, 5분이 끝내줘요.
아, 왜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안 돼.
아.
거기가 타노스 범퍼에.
아.
거기가 일단은,
와, 진짜.
왜냐면 더 많이 보면 여기 짧아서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
아. 와, 다 하시네요.
4, 5분 올려, 그냥.
아, 거기 올리면 죽는 거 아니에요?
4, 5분 올려, 그냥.
4, 5번에 떨궈줘?
거기 걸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해.
그러니까 난 같이 생겼네.
와, 아니, 계기판에 카본, 이따 찍어야겠다.
양말 찾아가,
와.
근데 계기판에 카본이 있어요?
네, 아니, 계기판 카본 <laughs> 모르셨어요?
어디요?
<laughs> 아니, 네, 카본 있잖아요.
아, 이거? 아, 이런 거 안 보고 타죠. 사람 찍어주시고.
와, around view. 와.
와. 아, 안 빠른데 소리가 너무.
소리가 너무 조용해요.
아, 진짜 빠른데요? 그리고?
소리가 너무 조용해요. 아. 와, 이거 조용하다. 여기가 일상주행.
아, 와.
그런 거 찍으면 안 돼요?
<laughs> 그런 거 찍었어야 됐는데, 아.
아, 그런 거 찍으면 안 돼요.
아하.
아우, 쉣!
어. 와.
대민이 어디 있었지? 도서관 앞에.
아, <laughs> 되게 평온하게.
저도 해볼까요?
에? 어떻게요?
멋있어?
아, <laughs> 와, 그거 아세요?
<laughs> 아, 그럼요. 어디 갔어?
아, 어디갔어? 아니, 멋있어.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찍으면 안 돼.
와, 진짜, 아, 다 하시네요. 아, 멋있어.
아, 다 어디 갔냐? 집 갔네.
멋있어?
그래요.
이거, 이 카본, 뭐예요? K 카본?
그러니까요, 뭐죠?
아, <laughs> 아, 와, AMG.
벤츠는 처음이라 모르겠어요, 이런 거.
아. <laughs> 아반떼한테 다였어요.
아반떼 따였어.
아, 아반떼한테 다였어.
아.
<laughs> 와.